이천이십이 년 시즌을 끝으로 롯데는 이대호라는 팀의 최고 스타를 떠나보냈습니다. 단순히 야구를 잘하는 선수가 아니라 부산 야구를 대표하는, 어떤 면에서는 부산이라는 지역 자체를 대표하는 인물이었기 때문에 이대호의 공백을 채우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미션 임파서블이라고 해야 되겠죠. 하지만 아직 롯데에겐 이대호만큼의 야구 능력과 리더로서의 팀 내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선수가 한 명 있습니다. 바로 전준우입니다. 부산에서 태어난 부산의 로컬보이는 아니지만 프로 입단 이후 줄곧 롯데에서만 뛴 원클럽맨이자 서른 중반이 훌쩍 넘은 지금까지도 팀 내에서 손꼽히는 활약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대호만큼은 아니지만 전준우도 롯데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출중한 야구 실력과 더불어 선후배를 아우르는 리더십, 팬 서비스도 잘하는 착한 인성을 가진 선수이기 때문입니다. 야구선수 전준우 이전에 인간으로서의 전준우에 대한 평가가 정말 후합니다. 이런 이유에서인지 전준우는 은퇴 이후에 지도자로서도 성공할 것이라는 평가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건 어디까지나 미래의 일이고 일단 현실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전준우는 천구백팔십육 년생으로 올해 서른일곱 살이 되는 베테랑 타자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첫 에프에이 자격을 취득했고 롯데와 사 년 계약을 맺었는데 이 계약 규모가 사 년에 겨우 삼십사억입니다. 요즘 에프에이 시장에서 나오는 계약들을 생각하면 정말 초초초 염가 계약입니다. 이 초염가 계약을 통해서 롯데는 유무형의 이득을 얻었는데요. 최근 삼 년간 꾸준하게 팀의 중심 타자로서 활약한 것이 유형의 이득이었다면 저렴한 에프에이 계약으로 인해서 팀 운영을 유연하게 했던 것이 무형의 이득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전준우가 이대호 없는 이천이십삼 년 롯데의 최고참으로서 팀을 이끌게 됩니다. 주장이라는 부담도 내려놓고 말이죠. 그리고 이번 시즌을 마치고 나면 전준우는 커리어에서 두 번째 에프에이 계약을 맺습니다. 전준우의 이천이십삼 년은 어떨까요? 이대호라는 슈퍼스타의 뒤에 가려져 있어서 그렇지 전준우의 야구 선수로서의 가치도 엄청납니다. 기록으로 증명이 되는데요. 최근 세 시즌 동안 롯데 팀 내에서 백 경기 이상 뛴 타자들 중에서 팀 내 홈런, 타점, 오피에스, 더블유알씨 플러스 순위에서 전준우가 차지하고 있는 위치를 보시죠. 이천이십 년엔 홈런 일 위, 타점 이 위, 오피에스 이 위, 더블유알씨 플러스가 삼 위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홈런만 오 위에 그쳤을 뿐 타점, 오피에스, 더블유알씨 플러스가 모두 일 위였습니다. 이대호의 강렬한 라스트 댄스로 인해서 팀 내 이인자로 물러선 감이 있지만 최근 삼 년 동안 롯데 팀 내에서 이대호와 함께 팀을 이끌던 핵심 중에 핵심 선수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최근 삼 년간 시즌별 전준우의 성적을 다시 보시죠.
이런 전준우가 한 살을 더 먹었다고 해서 갑자기 클래스를 잃을까요? 그럴 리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대호를 또 잠시 소환해 보겠습니다. 이대호의 은퇴 전 네 시즌의 기록입니다. 전준우도 이대호 못지않은 자기 관리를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대호처럼 마흔 살까지 선수 생활을 이어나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당장 이천이십삼 년 시즌 전준우는 서른일곱 살이 됩니다. 이대호의 길을 걸으면서 두 번째 에프에이 계약에 대박을 터뜨리길 바랍니다. 전준우의 이천이십삼 년을 기대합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